안녕하세요. 골프환자피터입니다. 지난번 중급자 드라이버 선택 방법에 이어서 그 다음으로 중급자 아이언 선택 방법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조금은 어려울 수 있지만 이해를 하셔야 골프를 잘 칠 수 있습니다. 보통 모든 분들의 아이언의 기준은 나이 불문 열 명 중 아홉 명은 칠 번 아이언 백오십 미터 이 공식에 갇혀 계십니다. 물론 피터 입장에서 나쁘지 않습니다. 진짜로 그렇게 하고 계시다면요. 아무튼 다행인 건 중급자분들은 스윙이 어느 정도 잡혀 있다는 겁니다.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일관성이 있습니다. 훅이 나면 계속 훅이 나고 슬라이스가 나면 계속 슬라이스가 납니다. 바로 이때가 클럽을 피팅받을 시기입니다. 좌우로 가는 구질을 장비와 라이각, 로프트로 보정해주면 바로 싱글로 갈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시기거든요. 지난 영상에서 드라이버 구조에 대해 설명해드린 것처럼 아이언도 헤드의 구조와 목적에 대해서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아이언은 다른 클럽과 다르게 번호별로 로프트도 다르고 길이도 다 다릅니다. 그리고 멀리 보내는 목적보다 정확하게 보내는 게 목적입니다. 아이언을 고르기 위해서 고려하셔야 할 데이터는 헤드 스피드 비례해서 이상적인 볼 스피드와 스핀량, 랜딩 앵글이 나와야 합니다. 볼 스피드와 스핀량은 이해하실 거고 랜딩 앵글에 대해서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랜딩 앵글은 샷을 하고 골프공이 그린에 떨어질 때 어느 각도로 떨어지느냐, 그 각도를 표시한 데이터입니다. 랜딩 앵글을 이해하셨으면 무게중심을 이해하고 로프트에 대해서 이해하셔야 됩니다. 아이언 이미지를 보시면 빨간 점이 무게중심일 때, 파란 점이 무게중심일 때 전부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빨간 점이 무게중심이라면 공이 훨씬 더 잘 뜨고 파란 점이 무게중심이라면 공이 잘 안 뜰 겁니다. 그럼 이제 로프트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롱아이언일수록 로프트는 낮고 숏아이언일수록 로프트는 높습니다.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로프트가 낮죠. 그러면 애초에 높게 발사가 될 수 없는 조건이지만 빨간 점의 무게중심을 가진 아이언이라면 서로의 장단점을 보완하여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숏아이언 혹은 웨지 같은 경우는 가장 큰 무게중심을 가진 부분이 공보다 밑으로 가게 되면 클럽 자체 로프트가 누워있어 공이 잘 뜨게 설계되어 있는데 빨간 점처럼 무게중심도 밑에 있게 되면 공의 힘이 전달이 잘 안되고 페이스에 공이 타고 올라가는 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공의 힘을 잘 실을 수 있는 파란색 점 무게중심에 설계하고 탄도는 로프트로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급자라면 이제 방향성은 어느 정도 잡혔을 겁니다. 그럼 내가 올바르게 치고 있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체크를 해본다면 각 아이언이 그 번호에 맞게 데이터가 나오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칠 번 데이터가 이렇게 나온다면 칠 번이 오 번, 사 번 아이언처럼 맞는 겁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은 칠 번은 백팔십 미터 가는데 드라이버는 이백 미터 나갑니다. 근데 웨지는 오십육 도가 백십, 백이십 미터 나갑니다. 그럼 칠 번보다 멀리 가는 클럽이라곤 사 번 유틸리티, 오 번 유틸리티 정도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을 보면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이런 거리는 컨트롤이 힘듭니다. 이런 분들은 아주 간단한 기준으로 드라이버는 십이 도, 오 번 우드, 칠 번 우드, 오 번 유틸리티를 사용하시고 육십이 도 웨지를 사용하시는 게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칠 번이 구 번처럼 맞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케이스가 오히려 좋습니다. 옛날 칠 번 아이언 로프트가 삼십팔 도 정도여서 클럽으로 커버할 수 있는 폭이 그전 케이스보다 많이 있습니다. 왜냐? 탄도와 랜딩 앵글이 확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헤드 스피드에 따라 달라지지만 대체할 수 있는 건 스트롱 로프트의 아이언과 팔 도 드라이버, 우드 같은 경우는 십삼 점 오 도 쓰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이상적인 데이터일 때입니다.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스핀 로프트입니다. 요즘은 칠 번 아이언 로프트가 회사마다 모델마다 전부 달라서 어떤 아이언을 쓰시고 있는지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이 스핀 로프트가 이십육 도에서 삼십일 도 사이에 들어오면 적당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케이스도 조금 나뉩니다. 이상적인 데이터도 세 가지 기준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높은 탄도 패턴, 중간 탄도 패턴, 낮은 탄도 패턴이 있습니다. 보시면 attack angle, spin loft, ball speed, launch angle, spin rate, height, 이건 셋 데이터가 동일합니다. 파란색 표시 기준으로 위 모든 데이터가 많이 들어가 있을수록 이상적이다 라고 기준을 잡는 건데요. 낮은 탄도와 중간 탄도에선 이상적이라고 표현되지만 보시면 높은 탄도 기준에선 이상적이지 않다라고 표현됩니다. 이 세 패턴 중에 하나라도 기준이 잡힌다면 굳이 높이려고 하거나 낮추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는 순간 스윙도 꼬이고 멘탈도 꼬이고 샷도 꼬입니다. 그냥 한번 테스트하고 나는 그냥 높구나, 적당하구나, 낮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하지만 이 세 패턴 중에 아쉽게 뭐가 안 된다라고 하면 클럽으로 보정할 수 있겠죠. 제가 피팅을 도와드렸던 고객님이 있습니다. 남성분이셨는데 헤드 스피드는 팔십 마일 정도 나오셨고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칠 도로 굉장히 딥하게 박아치시는 스타일이셨습니다. 구력은 짧은데 열정이 넘치셔서 스윙 틀은 어느 정도 완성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너무 찍어치고 딥하게 박아치니까 컨택이 좋지 않고 앞뒤 편차도 조금 있으셨고 탄도가 너무 낮으셨습니다. 근데 이분께 어떻게 해드렸냐? 관용성이 좋은 피 칠구공 헤드에 로프트는 기존 삼십 도에서 삼십이 도로 위크하게 설정해드리고 그렇게 위크하게 세팅하면 바운스량이 증가합니다. 그러면 채가 땅에 조금 덜 박히고 잘 빠져나갑니다. 탄도는 공짜로 확보되고요. 그 채 들고 나가셔서 바로 싱글 하셨습니다. 물론 그분이 잘 치신 것도 맞습니다.
이처럼 같은 헤드더라도 lie각, 로프트를 잘 보완해주면 약점을 완벽하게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이언 구매하실 때 가이드라인을 잡을 수 있게 헤드 스피드별로 추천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아이언 기준 사십오 마일 이상 육십칠 마일 이하 골퍼분들을 위한 추천입니다. 추천 모델들은 큐아이 시리즈, 엘리트 시리즈, 티 삼백오십, 지 사사공 아이언, 젝시오 모델들이 있습니다. 이 구간에 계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말고 추천 모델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왜냐? 스피드가 없으면 스핀도 안 걸리고 공이 안 서고 줄줄 흘러버리죠. 그래서 무게중심이 바닥에 있는 헤드를 써서 탄도를 확보해서 공을 세우셔야 합니다. 그래도 굴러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평균적으로 여성분들이 아이언샷을 하면 그린에 맞고 많이 구르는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제발 육 번 아이언 이상은 사지 마세요. 오 번 아이언은 못 쳐서가 아니라 안 치는 게 맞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오 번이나 육 번이나 거리가 똑같이 나갑니다. 육 번 다음 클럽은 그냥 유틸리티 쓰셔야 합니다. 다음은 칠 번 기준 칠십 마일 이상 칠십팔 마일 미만 분들을 위한 추천입니다. 대표적인 모델은 피팔십이, 브이삼백, 제트엑스파이브, 피칠구공, 티이백오십, 에이아이 삼백, 피엑스지 젠 세븐 피 모델들이 있습니다. 가장 많은 남성 골퍼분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무난하게 두루두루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단 여기서도 사 번 아이언은 비추천입니다. 다음은 칠 번 기준 칠십팔 마일 이상 팔십오 마일 이하 분들을 위한 추천입니다. 대표적인 모델들은 피칠십이, 티백오십, 제트엑스 세븐, 아펙스 프로 모델이 있습니다. 굳이 스피드가 느린 아마추어 분들에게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나는 확실한 피드백과 정확한 컨트롤을 원한다. 그러면 만족하실 수 있습니다. 단 스피드가 느리면 느릴수록 오 번 아이언 이상은 과감히 포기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은 팔십 마일 이상 스피드가 나는 골퍼분들을 위한 추천입니다. 대표적인 모델들은 티백, 피칠 엠씨, 아펙스 십이 모델들이 있습니다. 스피드가 어느 정도 나오시는 분들이라면 어느 분이든 사용은 가능합니다. 케이엘피지에이 여자 프로님들 중에 칠십 마일 후반대 스피드를 가지고 있어도 이 채를 꽤 많이 씁니다. 하지만 아마추어는 다릅니다. 그리고 데이터와 제 경험으로 본다면 팔십 대 초반 싱글급 골퍼분들이 쳤었을 때 피드백이 가장 좋았습니다. 다음은 머슬 백 모델입니다. 근데 머슬 백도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로리 맥길로이, 타이거 우즈, 스코티 셰플러 같은 프로들을 상담이나 경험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선수들은 같은 머슬 백을 쓰더라도 디자인이 조금씩 다릅니다.
정확히 자기들이 요구하는 무언가가 있는 거겠죠. 이 모델은 정확한 기준을 잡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저는 감성의 영역이라고 봅니다. 정타를 맞을 때 그 타구감, 잔디에서 채 빠짐, 예술입니다. 하지만 저는 안 씁니다. 왜냐? 저는 제 퍼포먼스를 알거든요. 골프는 확률 게임입니다. 저는 조금이라도 더 잘 치고 싶기 때문에 안 씁니다. 하지만 나는 죽어도 간지다, 그 짜릿한 손맛으로 골프를 친다, 그러면 사용하셔도 됩니다. 행복하면 된 겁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건 중급자분들을 위한 기준입니다. 이제 상급자나 프로들의 영역으로 가게 되면 정말 복잡해집니다. 셋업 모양, 옵셋, 터치감, top line 두께, 소재의 광택의 유무, 밸런스, 봐야 될 게 수십 가지입니다. 그건 전문가와 상담이 필수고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기준으로만 선택하셔도 싱글 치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자, 이렇게 중급자분들을 위한 아이언 클럽 선택 방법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보았습니다. 어떻게 도움은 좀 되셨을까요? 초보자 편보다 따져야 될 게 훨씬 많죠. 여러분의 데이터를 비교해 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